사실 저는 주짓수가 뉴스에 나오는 걸 그렇게 좋아하지가 않아요. 여러분이 주짓수를 검색을 해보시면 알겠지만 주짓수가 뉴스에 탑에 뜨는 경우들은 대부분 안 좋은 경우들이 많습니다. 제가 예전에 컨텐츠로 다뤘던 진도 사건도 그렇고, 그 외에도 뭐 주짓수 기술을 잘 모르는 상태로 학생들끼리 장난을 치다가 뭐 사고가 난 거라든지, 저처럼 사람들한테 주짓수가 얼마나 즐겁고 재미있는 운동인지를 알리는 사람한테는 정말 힘이 빠지는 기사죠. 사실 제가 진도 사건에 굉장히 분노를 했던 이유도 그거였어요. 물론 그 학생이 그런 행동을 한 것 자체도 잘못됐지만 그로 인해서 생기는 주짓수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 때문에 대한민국에 계시는 수많은 관장님들께서 피해를 볼 수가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이번에도 상당히 큰 사건이 터졌습니다. 뉴스 기사를 읽어보면 법원이 격투기 연습을 하다 대련 상대를 사지마비에 이르게 한 삼십 대에게 벌금형을, 이를 관리하지 못한 관장에게 실형을 선고했다. 전주지법은 과실치상 혐의로 기소된 A씨에게 벌금 오백만 원을 선고했다고 십사 일 밝혔다. 또 업무상 과실치상 혐의로 기소된 체육관 관장 B씨는 금고 십 개월을 선고받았다. A씨는 체육관 관원일 뿐 법적으로 업무상 지위에 있지 않아 과실치상 혐의로, B씨는 체육관의 관장으로 관원들을 지도, 관리, 감독해야 할 의무가 있어 업무상 과실치상 혐의가 적용됐다. 조사 결과 B씨는 A씨와 C씨의 대련 과정을 주의 세심하게 감독하지도 주의점 등에 대해 설명하지 않은 것으로 드러났다. 그 다음에 이제 나오는 말이, 주짓수는 대련 과정에서 상대방의 관절을 공격하는 격투기로 많은 부상의 위험을 안고 있다. 이에 초심자끼리 대련을 할 경우 미숙하거나 잘못된 기술의 사용 등 이유로 부상의 위험이 높아 초심자 또는 입문자끼리는 가급적 대련을 하지 않도록 하고 있다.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기사를 보니까 이천십구 년이라 되어 있고, 그럼 이 년이 조금 넘은 일인데 이번에 이제 판결이 난 거죠. 우선 판결에 관한 내용은 차치하고 이날 사건에 대해서 조금 짚어볼까 해요. 뉴스 기사는 A씨, B씨, C씨라 그러는데 그러면 좀 헷갈릴 수 있으니까 다치신 분이 십 대라고 그래요. 십 대 피해자분, 삼십 대 피의자분, 그 다음에 관장님, 이렇게 세 분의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자, 관장님께서는 그날 처음 온 피의자분에게 피해자분과 스파링을 하라고 시켰어요. 근데 사실 이런 경우는 굉장히 많이 생기죠. 특히 도장에 새로운 분들이 들어오실 때 조금 힘이 좋아 보이거나 다른 운동을 했다, 그럼 약간 그런 분들을 담당하는 문지기의 역할을 하는 분들도 있어요. 왜냐면 제가 그 역할을 옛날에 했었거든요. 내용에 보면 관장님이 별다른 주의사항을 주지 않았다 그래요. 근데 그것도 제가 똑같이 경험을 했던 일이에요. 왜냐면 저는 이미 오래 수련을 했고 그 사람은 초보자니까. 대부분의 경우는 문지기가 초보자를 참교육하는 형태로 잘 끝나죠. 근데 이제 새로 오신 분들 중에 문제점이 룰을 아직 숙지를 안 하신 상태라서 잘 모르는 상태로 이제 유에프씨에서 많이 본 것처럼 상대방을 들어서 찍거나 아니면 그 상태로 패스를 하려는 그런 분들이 많이 계세요. 다른 뉴스 기사를 찾아보면 이 새로 오신 삼십 대 분은 그 십 대 학생을, 참고로 이 학생 같은 경우는 이 년이 넘게 이미 수련한 블루벨트였고 입상경력도 좀 있었다 그래요. 아무튼 over under pass처럼 접어놓고 지나가려고 했던 것 같은데 그 상태에서 목이 눌리면서 기절을 했다 그래요. 그래서 경추골절이 발생을 했고 그래서 전신마비가 왔다고 합니다. 사실 예전에 유튜브에 이 학생에 대한 뉴스가 나온 적이 있어요. 정확하게 기억은 나지 않지만 경찰을 지망을 했고 그리고 침대에 누운 상태로 인터뷰를 했던 것으로 기억을 합니다. 저도 허리를 다쳐가지고 마비는 아니지만 한 두 달 가까이 거의 걸음을 못 걸었던 시기가 있었는데 정말 답답했습니다. 하물며 이 학생 같은 경우는 정말 마음이 아프지 않을 수가 없는 일이죠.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서, 그래서 저는 그 부상을 입은 학생분이 아마 문지기를 했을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을 하고, 새로 오신 분은 말 그대로 힘이 좀 있으셨던 분이었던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런 일들은 사실 한국 도장에서 정말 비일비재하게 일어나고, 관장님도 아마 별 생각 없이 그냥 스파링을 한번 해보시라고 약간 체험 삼아서 이렇게 얘기를 하셨던 것 같아요. 그치만 무슨 일이 일어날지는 모르죠. 저는 개인적으로 이 일이 잘잘못을 떠나서 정말 운이 없는 케이스라고 생각을 해요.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피해자든 피의자든 아니면 관장님이든 그 세 분이 서로 그런 상황이 나타나기를 바랬을까요? 유에프씨 같은 경우는 케이지에서 사람을 머리 위로 들었다가 찍는데도 멀쩡하게 시합을 지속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사람의 몸은 상상 이상으로 작게 망가지긴 쉽지만 크게 망가지긴 정말 어렵거든요. 근데 일이 꼬이고 꼬이면은 이런 일도 발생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결국 판결로 피해자분은 벌금형, 그리고 관장님은 안타깝게도 금고형을 받으셨습니다. 제가 방금 말씀드렸지만 정말 운이 안 좋은 케이스지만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면은 관장님께서 만일 옆에서 관리 감독을 하셨으면은 정말 위험한 상황에서 빨리 말리셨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게 좀 부재했던 게 조금 아쉬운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번 사건에서 제가 진짜로 말하고 싶은 건 이게 아니에요. 이번 같은 케이스는 정말 운이 없어서 발생한 케이스라고 하지만, 그치만 여러분 다른 건 둘째치고 흰띠가 아닌데도, 파란 띠인데도, 심지어 보라띠, 갈띠인데도 정말 상대방을 배려하지 않고 위험하게 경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뭐 물론 에이디씨씨 같은 경우는 submission 상황에서 슬램을 해도 되죠. 뭐 그런 거는 예외지만 심지어는 도장 스파링에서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이런 동작의 위험성 때문에 이런 일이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아이비제이제이에프 룰에서는 웬만한 작은 슬램도 경기를 중지시키고 심판이 실격을 선언합니다. 여러분, 주짓수 정말 재미있는 운동이에요. 그리고 안전하게 수련도 할 수 있어요. 여러분, 주짓수가 아무리 증명의 스포츠라고 하지만 상대방의 전신마비의 위험까지 주면서 저희가 그 사람들을 이겨낼 이유는 없잖아요. 아무리 재미있다고 하지만 그거를 위험하게 할 필요는 없잖아요. 상대방의 안전을 고려하면서 스파링하고 본인의 기술을 익혀나가는 게 그 사람에게도 저한테도 훨씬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신가요? 그리고 저는 진심으로 부상을 당하신 분의 빠른 회복과 세 분 모두의 마음의 상처가 빠르게 아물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저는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